Hello everyone, welcome, welcome, welcome back. 안녕하세요, 이근철입니다. 자, 오늘도 건강하고 알찬 하루 잘 만들고 계시죠? 그렇지 않더라도 스스로 어, 나 건강해, 나 알차게 만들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when you repeat something many times, it becomes your reality. 여러분, 뭔가 자꾸 반복하면 머릿속이건 무엇인가 그러면 현실이 됩니다. 아시겠죠? 자, 매일매일 이렇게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단어 백육십오 번째입니다. 지난번에 아이티로 끝나는 한 단어들 기억나세요? Wit, pit, 그쵸? 예, 그 다음에 bit <laughs> 이런 것들 다 했었잖아요. fit 이런 단어들. 그런데 아이티로 끝난 단어들이 중요한 게 많아서 오늘은 part two, 두 번째 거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준비되셨으면 바로 가볼게요. Here we go. Number one. 정말 기본 단어죠. 반드시 알아둬야 됩니다. 자, 해보세요. Wait. 이거 왜, wait 세 글자 아니에요. 해보세요. Wait. Wait. 아시겠죠? 트 발음이 들릴랑 말랑. Wait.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래서 기다리다 라는 뜻도 되고요. 기다리는 시간, 뭐 twenty minute wait, 이 분 정도 대기 시간 이런 걸 얘기할 때 명사로 어, 대기 시간, 기다리는 시간을 이야기하는데 그럴 때는 중국의 뜻입니다. 그래서 그냥 기다리다라는 뜻으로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얘가 중상급의 단어가 있는데 음, 단어 자체는 되게 그 중상급 단어이지만 보면 어렵진 않아요. 왜냐하면 wait 앞에 a 하나 붙인 거거든요. <laughs> 근데 이게 한 단어예요. 예, 그러니까 await라고 해가지고요. 아, 앞에 a만, wait 앞에 a만 붙이면 한 단어예요. 붙여 써야 돼요. a 띄고 wait이 아니고 예, await. 해보세요. Await. 얘는 중상급이니까 지금 전혀 안 하셔도 돼요. 하지만 어떻게 쓰이는지 예를 보여드릴게요. 누구를 기다리다 할 때 우리말에서는 어, 뒤에 뭐 wait someone처럼 될 것 같잖아요. 그죠? 아니에요. 여기서는 바로 wait for가 나와야 돼요. 제가 뒤에 못 써야 됐나요? 그렇죠? 내가 너 전화 기다릴게 라고 할 때 I'll wait, I'll wait for your call 이렇게 쓰셔야지 I'll wait your call 그러면 틀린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기다리다 할 때 wait for 이렇게 for가 나와야 돼요. 그런데 await란 단어는 for가 없어도 돼요. 아, 그러니까 약간 고풍스러운 옛날 스타일의 단어가 await. 약간 중상급의 어려운 단어가 await지만 wait for 대신에 쓸 수도 있겠구나. 그래서 정치인들 중에 이 단어를 쓰거나 시인들 중에 이 단어를 쓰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 왜? 어려운 느낌이거나 평소에 듣지 않은 표현을 씀으로써 주의를 집중시키기 위해서. 해보세요. I'll, 내가 할 것이다. Await your call. 아시겠죠? Await your call. 너의 결정을 기다릴게. Await your decision. 같은 말로 wait for your decision, wait for your call 이런 식으로 쓴다는 얘기입니다. 예문이 부담되시면 버리시고요. Await도 버리셔도 됩니다. Wait은 기본 단어 해보세요. Wait. 입술 내밀었다 들어오면서 wait. Number two.
습관이란 단어 number two. 이거 정말 아이티로 끝나는데 얘도 초중급 단어이지만 중요한 단어입니다. 아시겠죠? 해보세요. Habit. 발음이요, 헤 액센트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habit 세 글자 아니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habit. 그래서 헤 액센트가 있기 때문에 해만 크게 하시면 뒤에 발음이 beat라고 안, 나, 안 들려요. 해보세요. Habit. Habit처럼 들릴 수도 있어요. 아시겠죠? 해보세요. Habit. Habit. 그러면은 바로 얘가 예, 습관이란 아주 초중급의 그런 단어입니다. 예, 알아두셔야 돼요. 하지만 중급에서 중상급 단어가 있는데 얘도 또 역시 알아두시면 그냥 눈에만 익혀두세요. Habit이 습관이죠. 근데 어디 들어가서 계속 그 습관을 똑같이 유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 들어가서 어떤 지역에서 거주하다. 그러니까 어떤 지역에 거주하다. 그냥 쉽게 얘기하면 살다가 있고 거주하다가 있죠. Live란 단어가 있고 거주하다는 단어가 있잖아요. 우리말에서 그 거주하다라는 단어가 inhabit이에요. Inhabit. 해보세요. Inhabit. 그러니까 습관이 안으로 들어가서 형성되었다. 그러니까 거주하는 거죠. 얘는 중상 단어이지만 단어 보기에는 어렵지 않습니다. 해보세요. Inhabit. 아니면 habit. 습관이란 단어만 아셔도 되겠습니다. Number three. 자, 이거는 뭐 기본 단어죠. 예, 그래서 얘도 물론 생초보는 아니에요. 토끼가, 토끼라는 그 동물을 우리가 어, 개나 고양이처럼 주위에서 매번마다 보는 건 아니니까. 자, 그래서 해보세요. Rabbit. 그래서 초중급 단어입니다. 해보세요. Rabbit. 발음이 rabbit 아니고 입술 동그랗게 모으고 rabbit 해보세요. Rabbit. 토끼란 단어입니다. 됐고요. 자, 네 번째는요. 별표 치세요. 이거는요, 잘 모르시면 뜻이 이해가 잘 안 되는 단어예요. 에스유아이티가 생긴 거는 sweet처럼 생겼잖아요. 아니에요. 발음이 그냥 suit예요. 마치 I가 없는 것처럼. 대신에 짧은 suit가 아니고 suit. 해보세요. Suit. Suit. 제가 써드렸죠? Suit. 거기에 양복, 맞추다, 소송 이렇게 있어요. 뭐 뜻이 많아요. 다른 뜻이. 예, 그래서 양복이란 뜻이 있잖아요. 원래 양복을 딱딱 맞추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잘 맞아야 자기가 입고 다니는 양복이 되겠죠. 그래서 hey, it suits you. 그것이 너, 너한테 딱 맞아. 이렇게 동사로 쓰일 때는 맞다, 들어맞다는 뜻이고요. 어울리다, 들어맞다는 뜻이고 그 뜻으로는 중상이에요. 예, 중에서 살짝 위에. 하지만 양복이란 뜻으로는 예, 초, 중급 살짝 밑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초중급인데 예, 그런 뜻이에요. Suit. 그리고 얘가 소송이란 뜻으로는 중상입니다. 아시겠죠? 중상이에요. 그래서 S U E 고소하다란 단어 예전에 해드렸어요. 에스유이가 sue예요. Sue, 고소하다. 그거의 명사형인 거예요. 해보세요. Suit. Suit. 그래서 양복이란 뜻으로 도저히 이건 이해가 안 되는데 그럴 때에는 소송이란 뜻이 있구나로 연결시키시면 돼요. 그런 점에서 주의하시라는 뜻이에요. 아시겠죠? 원래는 뭐의 줄임말이냐면 법적으로 소송을 했다. 법적 소송. 그래서 law suit이에요. 이거 law 아닙니다. L A W는 law예요. 그래서 law, lawsuit.
Lawsuit. 잘못 해석하셔가지고 어? 법적 양복? 그런 뜻 아닙니다, <laughs> 여러분. 자, 그래서 물론 뭐 소송이 양복 입고 들어가서 이렇게 뭐 어, 검사나 판사가 그렇게 법복을 입고 들어갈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자, 해보세요. Lawsuit. 그러면 그게 법적 소송을 얘기하고 law를 떼내고 suit만 많이 써요. 그래서 그게 소송을 이야기합니다. 됐고요. 자, 그 다음에 suit란 단어를 의외로 잘 못 쓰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뭐냐면 꼭 양복뿐만 아니라 입는, 차려입는 옷은 다 suit라고 해요. 왜? 몸에 맞게 입는 옷은 다 suit니까. 그래서 우리가 보통 에, swimsuit 그러면 어? 양복을 입고 수영을 한다고? 그 뜻이 아니고 수영복을 swimsuit라고 해요. 보세요. Swim, 보세요. Swimsuit. Swimsuit. 아시겠죠? 나중에 또 한번 해드리겠지만 IT 세 번째 할 때 어, 이게 space라는 단어가 우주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space suit 그러면 뭐겠어요? 우주복. 예, 우주 우주 비행사들이 입는 우주 어, 복 있죠? 예, 그래서 바로 우주복을 갖다가 space suit. 그 다음에 여기는 swimsuit까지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오 번, number five. 자, 이거는 기본 단어입니다. 예, 초급에서 살짝 위에 있는 기본 단어예요. 보세요. Fruit. 이것도 보세요, 여러분. 스펠링이 전부 다 suit도 그렇고 fruit도 그렇고 여러분. 그렇죠? 예, 그래서 써있기는 fruit처럼 써있지만 I 발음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부러 모아드렸어요. 사 번과 오 번 해보세요. Fruit, fruit. 과일이란 뜻입니다. 아시겠죠? <clears throat> 주의하세요. 그런데 어, grapefruit 이게 잘못하셔가지고요. 어, 포도과일이란 뜻이 아니고 걔가 자몽이에요. 자몽. <laughs> 아시겠죠? 맛이, 맛이 그렇게 나서 그런가? 맨 처음에 이름 붙인 사람이 어쨌든 grapefruit이 뭐예요? Grape, grapefruit 이거, 이거 아니고요. 해보세요. Grapefruit. Grapefruit. 그게 자몽이에요. 아시겠죠? 해보세요. Grapefruit. 또 하나 주의하세요. Kiwi fruit. 아니, 쌤, 그건 키위 아닙니까? 아니에요. 어, 여러분, 뉴질랜드에 가시면, 뉴질랜드에 가시면 키위 그러면은 뉴질랜드 사람을 의미하고요. 그러니까 속어로. 그 다음에 kiwi fruit이 있고 kiwi bird가 있어요. 조그만 키위 새가 있거든요. 그 키위 새처럼 생긴 조그만 과일이다라고 해서 kiwi fruit이 바로 키위를 닮은 가, 그 과일이다 해서 그게 kiwi fruit이에요. 그러니까 영어에서는 키위까지만 쓰시면 뉴질랜드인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말이 안 되죠. 그래서 kiwi fruit 해야 우리가 먹는 키위 과일, 아, 키위 과일이 되는 거고요. Kiwi bird 그러면은 예, 키위처럼 생긴 그 조그만 새 있죠. 요만한 새. 예, 뉴질랜드에 있는 그 새를 갖다가 바로 kiwi bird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fruit까지 필요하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주의에 고쳐주세요. 아시겠죠? 여러분 잘못 쓰고 계신 분이 있으면. 전반부 복습하겠습니다. 오케이. The first half review time.
Number one, 생초보 단어 wait. 자, 그 다음에 습관 number two, habit, habit. Number three, rabbit, rabbit. 아시겠죠? 그 다음에는 suit, 양복 혹은 옷. 그래서 swimsuit 같은 거. 혹은 이게 소송이란 뜻이 있다는 거 반드시 알아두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swimsuit 말고 lawsuit의 줄임말이더라. 됐고요. 그래서 suit 됐고요. Number five, 기본 단어죠. 예, 그래서 fruit. 그래서 grapefruit까지 하시면은 예, 바로 자몽까지 정리되셨습니다. kiwi fruit까지요. 이어집니다. 이렇게만 쳐도 벌써 단어들이 쭉 많으니까 전반부에만 열 개 정도 한 거예요. Alright, the second half. Number six. 자, 이거는 뭐 예, 기본 단어입니다. 반드시 알아두셔야 돼요. 그러니까 전반부에 나왔던 wait과 fruit 정도가 진짜 중요한 단어예요. 예, 그러니까 완전 생초보로. 그 다음에 후반부에서도 초급 단어예요. 생초보는 아니지만. 그래서 이것도 발음이 예, 예, 비지트, 비지트가 아니고 해보세요. 위치 아랫입술 visit, visit. 어떤 짓이에요? Visit. <laughs> 그래서 visit 하면 방문하다예요. Visit. 아시겠죠? 예, 그러니까 visit, visit. 비지를 들고 방문했다. 콩비지를 들고 방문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보세요. Visit. 방문하다. 아니면 명사로 방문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Number seven. 이 발음은 두 가지예요. 우리가 보통 그 이런 그 건물에 보면 항상 써 있잖아요, 이게. 그래서 이 단어는 눈에 익숙하실 거예요. 비상구라고 할 때 발음이 두 가지인데 하나는요. 해보세요. Exit. Exit. 해보세요. Exit. 아니면 exit. Exit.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exit을 많이 씁니다. 근데 두 발음 다 공이 잘 써요. 오십 대 오십으로. 해보세요. Exit. Exit 아니면 exit. 편한 걸로 하세요. 해보세요. Exit. Exit. Exit이 발음하기 더 쉽죠. 그래서 exit을 쓰는 걸 저는 더 많이 듣긴 했지만 어쨌든 공이 잘 씁니다. 됐죠? 출구 혹은 퇴장하다는 뜻으로는 뭐 중상급이고요. 그 다음에 출구, 비상구의 뜻으로는 우리가 알고 있는 중급에 가까운 중급 바로 밑에 있는 단어입니다. 아시겠죠? 해보세요. 시작. Exit. Exit. 됐습니다. 비상구 혹은 출구. 자, 그 다음에 팔 번. 얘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유니트, 유니트 하잖아요. 그래서 unit. 유엔아이가 우리가 uni 할 때 옛날에 유니콘 할 때 배웠었어요. 그게 그 상상 속의 동물, uni가 하나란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 가장 기본 단위로 되어 있다 해서 기본 단위의 유닛. 그래서 구성 단위 유닛이라고 하죠. 해보세요. Unit, unit, unit. 너가 unit. <laughs> 이렇게 기억하세요. 한 명이다. 그래서 unit, Uni가 하나란 뜻이에요. Uni. 아시겠죠? Uni. 됐습니다. 자, 됐고요. 그 다음에 네, 구 번 가볼까요? 이거는 중급 단어입니다. 해보세요. Edit. Edit예요. 발음이 edit인데 예, 이게 편집하다는 뜻인데 D 발음이 모음 사이에 끼니까 모음은 I, A, E, O, U. 자, 그래서 바로 리을로 변하죠. 그래서 발음이 edit가 아니고 edit처럼 들려요. 보세요. Edit, edit. 아시겠죠? 그래서 편집하는 거예요. 보세요. Edit, edit. 예, 아시겠죠? 네. 그래서 편집하다. 그럼 편집자가 영어로 뭘까요? 이때 이알이 안 붙고 오알이 붙는다는 것도 살짝 알아두세요. 얘는 중상급입니다. 보세요. Editor, editor 할 때 발음이 오알이 붙는다는 거, 스펠링이. 그 다음에 발음도 ter 발음도 리을로 바뀌고요. 그 다음에 edit 할 때 D 발음도 리을로 바뀌어서 해보세요. Editor, editor. Editor가 뭐야? <laughs> 그게 편집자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해보세요. Editor 혹은 editor 다 좋습니다. 자, 됐고요. 맨 마지막 number ten. 후반부에서 제일 중요한 단어는 visit와 그 다음에 credit 정도. 예, 그 정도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육 번과 십 번. 신용이란 단어죠. 발음이요. 크레디트 네 글자 아니고요. 해보세요. Credit. 한 호흡이에요. Credit이에요. Credit. 리을로 바뀌잖아요. 해보세요. Credit. Credit. 신용을 이야기합니다. 원래 크레드가 들어가면 영어에서 전부 다 믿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믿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뜻으로 느낌으로 믿을 수 있는 대상, 그래서 신용, 믿는 것, 신용이죠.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신용카드를 credit card, credit card 여섯 글자가 아니고 credit card, credit card. 아시겠죠? 그래서 credit card, 신용카드. 또 한 가지 알아두세요. 이게 어떤 뜻이냐면요. 영화 보고, 영화를 볼 때, 영화 보고 나면 맨 마지막에 어, 출연 배우들, 제작자 누구가 있고, 그 다음에 뭐 미술 뭐 쭉 나오잖아요. 그걸 우리가 보통 엔딩 크레딧, 엔딩 크레딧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후자막이라고 해야 되나요? 영화 후 자막? 근데 실제 정확한 영어는요, closing credits. 한 번만 감사하다고 믿, 저희를 믿어줘서 감사하다 이렇게 나오는 것을 credit이라고 하는데, 예, 그 credit은 예, 바로 s를 붙여서 credits라고 합니다. 보세요. Closing credits. 그러면 후자막인 거죠. 영화 보고 난 다음에 보는 거. 영화 시작할 때에도 영화 제목이나 여기에 맨 처음에 무슨 영화사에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다 등장하잖아요. 그건 opening credits 이렇게 씁니다. 영화뿐만, 영화뿐만 아니라 어떤 작품이건 간에 어떤 내용이건 간에 맨 앞에 보여주는 글자들, 끝나고 난 다음에 보여주는 글자들을 전부 다 이렇게 opening credits 아니면 closing credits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 정도 하시면 얘는 중상급이 되겠습니다. Credit은 초중급의 단어이고요. 후반부 복습하겠습니다. Okay, the second half review time.
Number six. 자, 반드시 알아두세요. 방문하는 거. 그렇죠. 짠! 예, 그래서 비지 들고, 홍비지 들고 찾아간다. Visit. 방문이라는 뜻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exit 아니면 exit. 출구 혹은 예, 퇴, 어, 뭐죠? 나가다. 예, 그래서 예, 뭐죠? 퇴장하다. 아, 이 단어가 생각이 안 났어요. 자, 팔 번은 기본 단위 유니 하나라는 뜻이죠. 예, 유니 씨는 한 분 계시겠죠? 어딘가에는? <laughs> 그래서 유닛, 기본 단위, 구성 단위 됐고요. 자, 그 다음에 구 번 edit. 네, 바로 편집하다 되셨습니다. Editor 그러면은 편집자. Last number ten 바로 credit, credit card까지 다 정리되셨고요. 예, 영화의 맨 마지막에 나오는 closing credits, closing credits까지 알려드렸습니다. 어, 본인에 맞게, 상황에 맞게만 하시면 되겠고요. 후반부에서 제일 중요한 단어는 visit과 credit, 이 두 단어 정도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좋은 에너지 가득 채우는 멋진 하루 잘 만드시기 바라겠고요. 주위에 나눠주시면 그만큼 또 기쁨도 생깁니다. 행복 나누자고요, 여러분. Take care. See you next time. Bye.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자, 그냥 가지 마시고요. 구독 버튼, 바로 옆에 있는 알림벨, 그리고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시면 고맙습니다. Thanks a lot. Bye.